친구들을 만나도 어, 쟤네들보다 내가 엄청 <laughs> 엄청 젊어 보이는 것 같고 관리 잘했네 뭐 이런 느낌도 들고, 예, 되게 기분이 좋아요. 안녕하세요, 지원입니다.
네, 어떤 고민이 있어서 방문하셨나요?
눈을 자꾸 치켜뜨고 뭐 주름도 있고 피부 탄력도 떨어지고 하다 보니까 고민이 좀 많았어요. 눈꺼풀이 처져서 나이도 들어 보이고 막 그러니까 이제 거울도 보기 싫어지고 자신감이 일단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이렇게 도전해보고 싶은 게 있고 막 이런데도 자꾸 지원을 안 하게 되고 막 그랬어요. 그래서 자신감도 좀 되찾고 삶의 활력을 찾고 싶어서 예, 하게 됐습니다. 사진으로 적나라하게 진짜 <laughs> 드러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주름이라든지 뭐 눈가 주름, 이마 주름, 뭐 그래도 사람들이 그러잖아요. 오늘이 제일 젊은 날이라고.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찍기는 해요. 사진을 찍기는 하는데 많이 실망을 하죠. 찍고 나서 아, 이 모습이 아, 성형을 했으니까 젊고 예뻐지고 떨어졌던 자신감도 되찾고 활력이 생겨서 제가 하고 싶었던 일 같은 거 도전하면서 가슴도 설레이고 사실은 기대가 많이 커요. 이마거상 수술 일 일차입니다. 생각보다 붓기도 많이 없고 여기 눈 쪽으로 피멍이 들어서 냉찜질을 잘 해주고 있고요. 수술 시간도 많이 짧았던 것 같고요. 수술 지금 하고 첫날 지났는데 너무 자연스럽고 예뻐서 제 마음에 쏙 듭니다. <laughs> 원장님 감사합니다. 이마거상 칠 일차입니다. 실밥 제거를 하고 왔습니다. 붓기도 많이 빠지고 멍도 이제는 노르스름한 색깔로 변해서 보기에도 이렇게 좀 자연스럽지 않으세요? 일주일 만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된 모습에 저도 지금 많이 놀래고 있습니다. <laughs> 변화된 모습에 거울도 자주 보게 되고 콧노래도 저도 모르게 흥얼흥얼 막 나오네요. 삶의 활력이 계속 상승 중에 있습니다. 이마거상 이십일 일차입니다. 자연스럽죠? 이마거상 수술 한 가지로 여러 가지 효과를 누리고 있는 것 같아요. 일단 훤해진 이마와 미간에 살짝 내천자가 잡혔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안 보입니다. 눈꼬리도 이렇게 네, 처졌었는데 지금 많이 업이 돼가지고 아, 젊어진 게 확연히 느껴져요. 사진도 마음에 들고 거울을 봐도 마음에 들고 아, 자신감이 많이 상승 중입니다. 앞으로 하고 싶은 일 도전해보면서 삶의 활력을 펼쳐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지원입니다. 사 주차 경과 촬영하러 왔어요. 생각했던 것보다 이렇게 붓기도 빨리 가라앉고 수술한 것 같지 않게 너무 자연스러워서 아, 이거 한 달뿐이 안 됐는데 <laughs> 예, 다들 몰라요. 어, 예뻐졌는데? <laughs> 예, 그래요, 사람들이.
약간 몰라보는데 어딘지 모르겠는데 예뻐졌다 이런 느낌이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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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요. 딱 그거.
아,
<laughs> 제가 거울을 봐도 젊어진 게 보이고, 또 막 특히 사진을 찍으면 정말 어? 옛날 사진하고 확 달라졌네? 어, 젊은 게 정말 보이네? 막 이런 게 막 느껴져요. 피부가 좀 제가 또 얇은 게 단점이 있어가지고 많이 부을까 봐 염려스러워서 한 일주일간은 거의 잠을 상체를 세우다시피 하고 잤어요. 족욕도 매일 해주고 걷기도 좀 하고 그랬더니 뭐 한 일주일 열흘 되니까 붓기하고 멍이 거의 안 보였어요.
노력의 결실이네요. <laughs> 약간 어, 앉아서 자고 막 족욕하시고 산책하시고 노력의 결실이네요.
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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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력이요. <laughs> 네.
아, 역시 역시.
그때는 좀 이렇게 치켜뜨고 막 그랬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이제 그런 게 없고 편안히 눈을 뜰 수가 있고, 그때 이제 미간에도 이렇게 내천자가 조금 이렇게 잡히고 그랬었어요. 그랬는데 이제 그것도 이제 안 보이고, 눈 처짐도 이제 이렇게 업이 돼가지고 제가 육 개월에 한 번씩 사실은 보톡스를 맞았었거든요. <laughs> 이마 보톡스를. 예, 근데 지금은 이제 그거 맞을 필요가 없으니까 제일 좋은 건 또 그거. 예. 제가 한 일, 이 년 정도는 해보고 싶어도 아, 아니야, 안 될 거야 <laughs> 뭐 이러면서 주저하고 막 그랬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자신감이 정말로 많이 업이 됐어요. 길을 걸을 때도 좀 이렇게 자신감이 좀 생기고, 친구들을 만나도 어, 쟤네들보다 내가 엄청 <laughs> 엄청 젊어 보이는 것 같고, 아, 네, 스스로 아, 관리 잘했네 뭐 이런 느낌도 들고, 예, 되게 기분이 좋아요. 외모 젊어진 거 못지않게 마음적으로 심적으로 젊어진 거 굉장히 커요. 지금 한 달 됐고요. 이제 이 개월 후에 눈두덩이 지방 이식을 할 거거든요. 그때 눈두덩이 지방 이식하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